옵티코어는 광통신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식스지 기술 개발 등 초고속 네트워크 시대를 이끄는 핵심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러한 강점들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첫 번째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 성장 및 대규모 광트랜시버 공급 계약 수혜. 이천이십오 년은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시장의 골드러시가 본격화되는 시점으로 옵티코어는 이 시장의 숨은 수혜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한국 아이디씨 보고서에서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성장이 강조되고 있으며 옵티코어는 약 육십육억 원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광트랜시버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구체적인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 사이클이라는 확실한 성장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향후 더 많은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독보적인 광통신 모듈 기술력 및 식스지 기술 개발 가속화. 옵티코어는 고성능 광통신 모듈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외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한국 베스트 혁신기업 브랜드 대상을 수상할 만큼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초고속 네트워크 시대를 이끌며 식스지 기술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점 또한 주목할 만한 호재입니다. 미래 통신 시장의 핵심 기술을 선점하려는 노력은 옵티코어가 지속적인 기술 리더십을 확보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잠재력 기반의 기업 가치 재평가 기대. 옵티코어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 사이클과 식스지와 같은 차세대 통신 기술 개발이라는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 적자 구조나 전환사채의 발행과 같은 재무적 과제가 있을 수 있지만 핵심 기술력과 미래 성장 산업에서의 확고한 위치는 기업 가치에 대한 긍정적인 재평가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이러한 성장 잠재력이 시장에서 더욱 크게 부각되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수 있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